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예. 우리는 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읽은 이 본문은 한 신자가 자연의 신비한 현상들을 바라보고 그 속에서 모든 자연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말씀 이렇게 합독하면서 그런 하나님 발견하셨습니까? 그냥 읽었지요, 막. 예. 그런데 자세히 한번 보면요, 하나님을 발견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발견한 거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발견한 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가 바로 시편 백사 편 말씀입니다. 하늘에 있는 별들과 하늘과 땅과 바다에 있는 모든 자연도 돌보지 않는다면, 내버려 두면 정상적으로 운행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혹 사람들 중에는 해와 달과 별들과 이 땅의 지구의 생태계와 움직이는 것은 자연 스스로 움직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요즘 모든 전자제품들을 보면은 자동 제어 장치를 이용해서 스스로 움직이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다 해도 사람이 살피고 점검하지 않으면 제대로 이렇게 그 자동 장치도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온 우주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우주에 있는 모든 만물들을 돌보는 이가 없고 통제하는 이가 없다면은 저절로 질서를 유지하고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면 누가 붙들고 계시죠? 여러분께 질문했는데 너무 쉬운 질문을 했나? 누가 돌보고 계시죠? 누가 통제하고 계시죠?
하나님이시죠. 예, 근데 빨리 대답이 안 나와. 하나님인지 알면서도 이게 그래요. 네. 하나님은 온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것들을 창조하셨고 또 보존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경은 이 우주와 지구의 모든 자연 세계의 질서를 붙잡고 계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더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 바로 그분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무엇이죠? 믿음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스리고 계시고 보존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곧 믿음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걸 확실하게 믿죠. 예, 본문의 말씀 백사 편을 이 백성이 믿고 감탄하면서 기뻐하며 하나님께 송축하고 있고 자신이 지금 보고 느낀 바를 찬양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송축했다는 말씀입니다. 맥추 감사절을 맞은 오늘 예배 가운데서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감사로 찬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백사 편을 어, 나오는 시인처럼 여러분 모두도 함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함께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자연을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은 자동차를 운행하는 운전자들이 연료 계기판을 보면서 이 차의 연료의 양을 이렇게 체크하면서 관리하는 것과 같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수시로 볼 수 있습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서도 자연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모든 운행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본문 말씀에서 이 시인이 무엇을 먼저 했는지 한번 봅시다. 본문의 이 시인은 자연을 통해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세상에 과학이 아무리 놀랍게 발달되었지만 자연을 사람의 뜻대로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다룰 수가 없습니다. 화성의 우주선을 보내는 기술을 가진 미국이라 해도 우리나라가 태풍격인 어, 토네이도가 한번 휩쓸고 가면은 완전히 쑥대밭이 되고 말아요.
주로 이 토네이도가 미국 중세부 지역의 강력한 이 토네이도는 한번 그가 일어났다면 엄청난, 엄청난 피해를 입혀서 집도 날아가고 나무들도 날아가고 막 사람들도 날아가는 것 같이 그 바람의 위력이 대단합니다. 얼마나 대단한지 이 집이고 나무들이고 다 날아가요. 그럼 이 토네이도가 발생하는 것을 좀 막으면 되잖아요. 지금 과학이 발달되고 어, 미국에서 이렇게 뭐 화성도 이렇게 어, 하는 이런 기술도 있는데 왜 이 토네이도를 막지를 못할까요? 그래야 피해를 좀 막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사람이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고 탁월한 그 어떠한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많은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을 총동원해도 토네이도가 발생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원하시는 대로 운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다스리는 것을 마치 사람이 옷을 벗고 있는 것처럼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마침 아이들이 블럭으로 이렇게 뭘 만들어요. 집도 만들고 뭐 이렇게 만들어요. 그들이 마음대로 원하는 것을 만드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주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태양과 바람과 구름을 사람들이 옷을 입고 벗는 것처럼 다루실 수 있는 분이시고 또 다루고 계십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 장난감을 조립하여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만들었다 부셨다 막 이렇게 원하는 것을 이렇게 해요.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도 모든 것을 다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라 이 말입니다. 그렇다요 아이들처럼 장난감을 가지고 막 놀듯이 그렇게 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모든 자연을 유지하고 다스리시며 또 통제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온 우주 안에서 해가 뜨고 지고, 해가 뜨기도 하면 또 지기도 하고, 구름이 모이기도 하고 흩어지기도 하고, 또 비가 오고 안 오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뜻에 따라서 자연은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 땅을 깊은 데로, 주님께서 땅을 깊은 데로 바다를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에 솟아올랐으나, 그 다음에 말씀을 보니까 칠 절에 꾸짖으세요. 주님께서 꾸짖으시니까 어떻게 물이 도망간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 재밌죠? 주님이 꾸짖으시니까 물이 도망갔대요. 그리고 주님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빨리 갔다는 거예요. 그 다음 또 팔 절의 말씀을 또 보면 주께서 그들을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흩어갔고 흘러갔고, 그러니까 막 명령하고 꾸짖으시니까 도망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주님이 정해주신 곳으로 가라 하니까 그, 그곳으로 흘러가고 산은 오르고 또 골짜기는 내려갔다라는 말씀을 기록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데, 자, 무엇을 만났죠? 아주 큰 태풍을 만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배가 이렇게 태풍이 몰아쳐서 배가 뒤집어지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다 죽게 되었어요. 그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마치 사람을 야단치고 꾸짖듯이 그 풍랑 바람과 이 파도를 막 꾸짖으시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이것도 너무 쉬운 퀴즈죠. 잠잠해졌어요. 언제 바람이 불었냐? 언제 풍랑을 일으켰냐? 하듯이 예수님이 명령하니까 꾸짖으시니까 바람도 풍랑도 잔잔해졌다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분? 우주와 이 땅의 바다와 땅과 하늘은 그냥 질서가 유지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자연을 붙들고 계시고 이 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들을 다 움직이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 신기하게도 우주 만물이 그저 다 되어지고 무슨 우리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것처럼 말하는데 맞습니까? 아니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그분, 우리 하나님이시란 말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바라보았을 때 본문에 등장하는 이 시인이 그저 있을 수 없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구 절에 또 보니까 주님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가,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넘치게도 했지만 또 다 더 넘치지도 못하게도 하시고 이와 같이 다스리고 운행하시는 분이 반드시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확신을 갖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이 시인이 한 일이 있어요.
짐승과 사람에게 양식을 주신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을 주셔서 온 백성들을 멀게 하실 뿐만 아니라 먹게 하실 뿐만 아니라 물을 주셔서 온 백성들을 먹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만 먹게 하시는 게 아니라 각종 짐승들에게도 먹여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각종 짐승들에게도 마시게 하셨어요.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식물과 짐승과 사람에게 주신 가장 대표적인 것은 햇빛과 또 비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땅의 공기도 중요하고 햇빛과 비는 말할 수 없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해만 떠 있다면 우리 이렇게 살기가 쉬워요? 어렵죠? 그렇다고 해서 매일 비만 와봐요. 못 살아요. 날마다 습하고 비만 오면 어떻게 살아 우리가. 우리가 지금 따, 살고 있는 이 영종국제도시 이 땅은 보니까 비가 안 오는 날은 어쩌면 그렇게 하늘 이 구름이 예쁜지요. 저도 이런 구름 처음 봤어요. 너무 예뻐요. 사람들이 오셔갖고 와, 하늘이 구름이 되게 이쁘다 이렇게 말하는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도 비가 오는 날에는 볼 수가 없어. 어두컴컴하니. 이 두 가지는 모든 생물이 존재하는데 필수적인 것이기 때문에 아주 필요해, 중요해요. 햇볕과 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신 것은 누구에게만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만 주신 게 아니에요. 말씀해 보니까 악인과 선인이든 간에 똑같이 주셨다는 말씀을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악인과 선인에게 비춰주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 불공평하신 분입니까? 공평하신 하나님이세요. 자, 하나님은 이와 같이 하나님이 왜 사랑이 많다고 하시냐면 믿는 자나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나 믿지 않는 백성에게도 똑같이 누릴 수 있도록 햇볕도 주시고 물비도 주시고 또 공기도 주시고 똑같이 주셨어요. 다르다면은 하나님을 믿어서 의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는 믿을 수 없어. 이 세상은 그냥 만들어진 거지. 무슨 단군 할아버지가 만들었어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온 세계를 다 만들으시고 지으셨어요.
바다와 하늘과 사람의 솜씨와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지혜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우리 아버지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서 그와 같이 악인에게도 선인에게도 불의한 자에게도 의로운 자에게도 이렇게 똑같이 내려주셨다고 기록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에 우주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아무리 기술이 발달되었다 할지라도 비를 인간이 다스리고 조정할 수는 없습니다. 햇빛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탁월한 기술을 갖고 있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이와 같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해든 달빛이든 별빛이든 이러한 것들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을 도저히 찬양하지는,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송축했더라는 말씀을 오늘도 우리들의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 땅의 모든 것을 사람의 행복을 위해 주셨음을 찬양했습니다. 이 시인은. 사랑하는 여러분, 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가축을 위한 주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풀과 또 사람을 위해서는 채소를 주셨어요. 가축을, 이 풀이 있는 거 왜 이렇게 풀들이 많이 나오고 귀찮아하지 말고 그 풀들도 가축을 먹이기 위해서 나게 하셨고, 또 우리 사람들에게는 좀 더 고급스러운 채소를 주셔서 먹게 하셨단 말씀입니다. 채소를 자라게 하시고 풀을 자라게 하시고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시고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또 십오 절의 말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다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행복과 기쁨을 위하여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자, 정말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주셨다고 믿어집니까? 아멘. 하나님이 주신 것, 아름다운 이 세상에서 기쁨과 행복이 없는 것은 왜일까요? 이렇게 아름다운 걸 주셨는데도 내 안에 행복이 없고 기쁨이 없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 주신 것들을 잘 관리하지 못하고 돌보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아름다운 강산을 통해서도 얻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지으셨고 또 생물이 아름답게 자라도록 아름다운 또 꽃을 주시고 정원을 주시고 이렇게 어, 아름다운 그 세상의 정원들을 또 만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저 높은 산에도 나무들이 저렇게 자라고 산이 이렇게 굴곡이 있으면서 또 아름다운 모습을 이렇게 드러내는 것은 사람이 어떻게 다 저렇게 높은 꼭대기까지 가서 해요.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들이, 우리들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는 우리 사람들이 봉사하도록 주셨단 말이에요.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 사람들이 봉사하고 섬기면서 이렇게 갖고 나갈 수 있도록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욕심 때문에 자연은 파괴되어 가고 있고 또 인간들이 이것들을 착취하고 있습니다. 이 욕심은 마치 동화책에서 나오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 아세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자, 주인이 보니까 이 거위가 매일 황금알을 하나씩 하나씩 놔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주인의 마음속에 갑자기 아이 감질나, 한꺼번에 왕창 얻어야지 하고서 어떻게 했을까요? 거위의 배를 가른 거예요. 그런데 열어보니까 짜잔 하고 열었는데 이 황금알이 단 한 개도 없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냐고요. 매일매일 하나씩 놔줬는데 앞으로 거위가 황금알 날 수 있어요? 못 얻어요. 어디서 온 겁니까? 욕심에서. 이 거위 주인처럼 우리 사람들의 마음에는 욕심이라는 것이 너무나 크게 자리 잡고 있어서 자연까지도 파괴시키고 착취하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아름다운 강산, 아름다운 이렇게 꽃동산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꽃도 봐봐요. 들에 뿌리지 않아도 들꽃들이 얼마나 오며 가면서 보면은 노랗게도 피고 빨갛게도 피고 이쁜지 그들을 사람이 가서 다시 뿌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풀씨도 다 채소도 주셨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내가지고 주신 것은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사람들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행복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행복을 누리면서 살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가꾸면서 이렇게 봉사하도록 주셨는데 사람이 마치 거위의 주인이 욕심이 나서 배를 가른 것처럼 우리 사람들이 파괴시켰잖아요. 그와 같이 행복하게 살라고 주신 건데, 감사하면서 살으라고 주신 것인데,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 찬양은 하기는커녕 감사는 하기는커녕 어떻게 살아가냐고요. 한번 우리가 오늘 나에게 직접 물어봐요.
지난 육 개월 동안 얼마나 감사했니? 하고, 아무개야, 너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했어? 자, 한번 돌아가 봐요. 두 눈을 감아도 좋습니다. 한번 묵상해 보자고요. 과연 나는 얼마나 감사했는가? 내가 좋을 때만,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기뻐 껑충 뛰며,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잖아요. 범사. 범사 안에는 모든 이 세상에 되어지는 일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안에는 슬픈 일도 겪습니다. 분노할 일도 겪습니다. 화가 날 일 많이 있습니다. 아픔도 있습니다. 고통도 있습니다. 풍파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가던 중에 풍랑을 만난 것처럼 그런 풍파를 우리가 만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리는 기뻐해야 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맥추절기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감사합시다.